난 알아요, 난 알아요, 난 알아요. 이 밤이 흐르고 흐르면 누군가가 나를 떠나버려야.
창원 사는 올해 여든하나 김기현 씨. 지난달 몇 년을 벼르고 벼르던 산티아고 순례길 자전거 여행에 나섰습니다.
몇 년 전 여행을 하다가 우연히 알게 된 은퇴한 교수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꼭 가고 싶었던 곳이 산티아고 순례길 여행이었습니다. 참 좋았다고 권하여서
혼자라면 엄두도 못 낼 먼 길. 손주 허준 씨와 함께라 용기를 냈죠.
막상 여든을 넘긴 나이에 자전거로 시작하려니 건강과 두려움도 염려되었으나 시작이 반이라는 옛말에 힘을 얻고 첫날과 이튿날은 참 힘들어서 포기까지도 생각하였으나 사오일 계속하니 적응도 좀 되고 피로도 회복되는 듯 하여 여행의 즐거움을 느끼게 됩니다.
열두 살의 가족들과 함께 미국 이민길에 올라 조금은 서먹했을 외할아버지와 함께한 삼 주간의 자전거 여행.
이렇게 여행을 할아버지하고 같이 오래 하니까 서로 알게 되고 서로 맞춰보고 서로 힘들게 고생도 해보고 하니까 힘들지만 보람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기회를 있어서 나는 인생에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인생 제일 좋다. 조금은 서툰 한국말이지만 이번 여행의 감회와 보람이 고스란히 전해지죠. 두 사람의 여행은 다음 주까지 계속된답니다. 하루하루 즐겁고 알차게 보내고 몸 건강히 돌아오세요. 쌍계초등학교가 민화 공모전에서 무려 여덟 명의 수상자를 배출했습니다. 김삿갓 문화제 전국초등학생 민화 공모전에서 특선 한 명, 입선 일곱 명 등 총 여덟 명이 입상을 한 건데요. 작은 시골 학교의 선전 뒤에는 물심양면 지원을 아끼지 않는 학교의 관심이 컸습니다.
학교 현장에서 애들한테 하면 참 재밌겠다 싶어서 그래서 시작한 게 이천십오 년도에 일 학년부터 하다가 그러고 나서 계속 매년 지금까지 그냥 미술 시간이나 방과 후에 이제 여기는 미술 학원이 없으니까 미술 교육을 받을 기회가 없고 잘 이렇게 그리는 걸 좀 어려워하는데 민화는 이렇게 이제는 본을 떠서 그린 그림이다 보니까 좀 어, 그림에 대한 친숙하고 어려움도 없이 애들이 굉장히 민화를 즐기고
열심히 가르친 대로 잘 따라준 아이들이 마냥 대견하기만 한 선생님에게는 사실 또 다른 소망이 하나 있답니다.
근데 저희 학교가 점점 이제 학급 수도 줄고 학생 수가 줄면서 분교나 폐교의 위기가 있다 보니까 어, 이렇게 지리산 밑에 이렇게 좋은 학교가 아주 오랫동안 유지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쌍계 초등학교의 바람 꼭 이루어지게 응원할게요. 얘들아 모두 모두 축하해. 덥다 더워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바야흐로 선선한 가을. 통영에서는 오칠 회화전이 문을 엽니다. 이번 주 금요일인 구월 칠일부터 다음 달 이십팔일까지 창원의 경남자동차 전시장과 통영 오칠미술관에서 열리는 기업과 예술의 만난 십 년 오칠 회화전. 국내외 작가 스물아홉 명의 작품 마흔다섯 점을 통해 오칠 회화만의 독특한 아름다움을 만나보시죠. 태풍으로 휴교령이 내려진 얼마 전 아이들은 엄마 아빠와 출근을 했습니다. 하동군의 한 작은 업체 이야기인데요. 갑작스런 휴교에 애는 어떡하나 고민하는 직원들을 위해 사장님 결단을 내렸죠. 우리 엄마 아빠 어떻게 일하나 둘러도 보고요. 회사 식당에서 밥도 먹고 사장님 추천 다큐멘터리도 보고
아, 이거는 아, 좀에 졸린데. 차라리 일을 할게요, 일을.
회사 홍보물에 스티커 붙이고 용돈도 챙겼답니다. 이 소식은 인터넷 핫 포털 사이트에 오르면서 작은 화제를 낳았는데요. 이런 가족 중심 문화가 당연한 사회, 저출산 문제 해결의 시작 아닐까요? 지난 주말 창원 실내체육관 앞 만남의 광장.
부릉부릉, 이것은 오토바이 소리가 아니여. 한민족의 흥에 시동 걸리는 소리야.
싸이의 강남스타일에 맞춰 일사불란 움직이는 육백 명의 창원 시민. 세계 사격 선수권 대회의 성공을 기원하는 플래시몹 공연 현장입니다. 진행은 대한라인댄스협회 경남지부가 맡았죠. 창원시의 세계 사격 선수권 대회 성공을 힘차게 응원합니다. 이상 구월 오일 수요일 난 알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